2월 20일 변할 수 없는 내가 변화되었다. 사사기 10장 6절에서 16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시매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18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여 싸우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아멘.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을 때 반복되는 죄와 고통의 순환 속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실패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경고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것만이 우리의 역사를 새롭게 하는 길입니다. 여호수아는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라고 여호수아 24장 14절에 권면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그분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자는 불평 대신 감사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마음이 우리를 더 성숙한 신앙으로 인도하며 두려움이 아닌 사랑에서 하나님을 향한 순종이 나오게 됩니다. 베드로가 은혜를 기억하지 못했을 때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십자가의 사랑을 깨달은 후 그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알 수 없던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 것도 그분의 은혜입니다. 이 가장 큰 기적을 잊지 않을 때 우리는 어리석은 역사를 멈추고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의 시간에 이루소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내일이 두렵지만 하나님의 시간 안에 내 걸음을 둡니다. 주님의 때에 주의 시간에 이루소서.